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출연자 근황 소식과 케인과 도허티를 만난 골때녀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노윤주는 레들리킹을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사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사인을 아나콘다 유니폼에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영표 감독은 레들리킹하고 십오 년 만에 패스를 해봤다고 하는데요. 영표 감독님을 이렇게 보니 색다르네요. 그리고 윤태진과 주시은은 라리가 세비야의 밤 파티에 참석했다고 하는데요. 파티에 가서는 장비에 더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둘 다 사진이 너무 잘 나왔네요. 그리고 박은영은 생일을 맞이해서 골때녀 케이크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가운데 박은영 사진이 왠지 모르게 귀엽네요. 챌린지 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에바가 공개한 월드클래스 영상인데요. 한번 볼까요? 월클에서 그나마 얌전해 보이던 에바도 같이 동화되어 춤을 추는 모습을 보니 재미도 있고 훈훈하기도 하네요. 그리고 에바는 김진경과 찍은 사진을 올리며 글도 남겼는데 읽어보면 슈퍼리그의 추억사진 삼, 사위전 끝나고 이 사진 찍었을 땐 몰랐어요. 진경씨가 유학 간다는 걸. 멋진 그녀의 꿈을 응원합니다. 잘 갔다 오시고 또 함께 축구해요. 모든 골때녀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에바와 아이린이 케인과 도허티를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적인 물건들을 소개하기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 인터뷰를 진행했기 때문에 아이린이 케인한테 사인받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게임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재미있게 볼만하니 더보기에 링크를 타고 가셔서 한 번씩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에바 말로는 골때녀라는 프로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도 했고 사인도 받았다고 하고 얼마 전에 알려드렸던 토트넘 네일아트를 한 것도 좋아해줬다고 하네요. 그리고 에바는 오늘 아들이랑 같이 축구 연습을 하러 간 것 같은데요. 다음 시즌에는 시원한 중거리 슛 한 골 넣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에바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최진철 감독과 엘로디와 나눈 골때녀 비하인드 이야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꼭 한 번씩 봐주세요. 그리고 캐시도 연습을 다시 시작했다고 하고 사오리는 꾸준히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슬슬 다음 시즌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승혜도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 개벤이 승강전에서 져서 챌린지 리그로 가게 되었는데 다음 챌린지에서 좋은 모습 보여서 다시 슈퍼리그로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조혜련은 휴가 가서 찍은 사진과 짧은 글을 남겼는데 읽어보면 휴가 가도 축구 생각, 개벤저스 챌린지 리그에서는 다시 일어나자 라고 남겼습니다. 다음 챌린지 리그 준비를 잘해서 슈퍼리그로 다시 올라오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최은영도 운동하려라고 하며 축구공을 붙여놓은 걸 보니 축구 연습을 한 것 같은데요. 아직은 합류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뽀시래기지만 다음 시즌에는 더 성장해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정혜인은 힐링사커 아카데미 여성팀에서 경기를 한 것 같은데요. 단체 사진에서 정혜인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근데 옆에 보니 이영진도 같이 한 것 같습니다.
혼자서 연습하는 것보다 이렇게 경기를 해보는 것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영진도 정혜인과 같이 다닌다면 일취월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송은영은 어제 공개된 신효범의 마지막 경기 비하인드 영상의 캡처와 함께 글을 남겼는데 읽어보면 에프씨 불나방의 신효벽, 범다이크 효범 언니, 언니와 함께한 마지막 경기가 승리로 같이 기뻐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무슨 긴 말이 필요하겠어요. 축구는 그렇게 하는 거야. 영상에서 언니의 모습이 다 말해주는걸요. 언니 보면서 배운 수비, 동주랑 더 열심히 할게요. 언니 몫까지. 신효벽 범다이크 영원한 불나방, 할 수 있다를 보여준 언니. 그동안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겼는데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더보기를 참고하여 신효범의 마지막 인사를 확인해보세요. 왠지 모르게 뭉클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김혜선은 조금 전 정혜인과 이영진과 같이 축구를 했다고 하는데요. 김혜선은 고구리 에프씨 유니폼도 맞춘 걸 보니 동호회에 들어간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정혜인과 이영진이랑 같이 연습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이영진이 정혜인과 같이 실전 경기를 치르러 많이 다니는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